안녕하십니까. 커피 내리는 목사 강동희입니다. 오늘 제가 일하는 출판사에서 어, 양지에 있는 서점에서 어, 반품하는 책을 제가 어, 짐차에 실어서 오는 길에 어, 타이어가 펑크나는 사고가 났습니다. 어, 비도 막 음, 쏟아지고 어, 도로도 노면도 굉장히 미끄러운 어, 그런 상황 속에서 어, 타이어가 펑크가 났습니다. 그것도 그냥 겉이 이렇게 펑크 난 것이 아니라 그 타이어 속이 완전히 어, 터져 어, 큰 어, 위험에 빠질 뻔 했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제가 어, 용인 휴게소에서 엘피지를 충전하기 전까지 그 사실을 몰랐던 것입니다. 어, 차가 기울어지거나 그런 어, 느낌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어, 정작 엘피지를 충전할 때 어, 타이어를 봤을 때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완전히 주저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어, 어쨌든 어, 살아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저를 보호해 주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늘 티티비는 여느 때와 달리 어, 되게 어, 감사하고 또 설레기도 합니다. 자, 이천십삼 년 유월 이십육일 화요일 티타임 바이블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잠언 오 장 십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저와 함께 맛있게 한잔 하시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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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마이크 테스팅. 아, 아. 오늘 함께 오실 말씀은 잠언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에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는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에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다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언 오 장 칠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는 하나님의 지혜를 추구하는 자들이 경계하고 분별해야 할 성적 유혹에 대해 교훈하는 단락입니다. 아, 본절 이하 십사 절까지는 성적 유혹에 빠진 자들에게 닥칠 위험 세 가지에 관하여 말하고 있는데 본 구절은 어, 세 번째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어, 음녀에게 빠진 자들의 공통점은 다른 사람의 충고를 무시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잘 가르쳐도 가르침을 받는 자의 열성이 없을 때 그 교육은 성과를 거둘 수가 없습니다. 자신이 방탕한 생활로 인하여 모든 악에 빠지게 되는 상황을 뒤늦게 깨달을 뿐입니다. 처음에는 죄를 즐기다가 그것이 자신에게 불행을 가져올 때가 되어서야 비로소 죄의 해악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젊은 시절 방탕한 삶은 결국 노년의 때에 각종 질병과 쇠약함의 원인이 됩니다. 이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자가 받게 될 장수와 건강한 삶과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인간이 지니고 있는 보편적 약점 가운데 하나는 적시에 깨달음을 얻지 못하고 뒤늦게 깨닫는다는 것입니다. 본 구절에 나타나는 이 방탕한 자의 때늦은 후회는 이러한 귀한 교훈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거울 삼아 자신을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나는 주님의 말씀을 통한 훈계와 교훈에 대하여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는가? 둘째, 나는 주님의 말씀과 나의 생각 가운데 무엇을 선택하고 있는가? 셋째, 오늘 나의 삶의 자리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마음의 준비가 되었는가? 어, 후회는 아무리 빨리 해도 늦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후회는 결국 매일매일 주어진 삶 속에서 끊임없이 계속되어지는 선택에서 비롯됩니다. 어, 그러므로 오늘 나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무엇을 선택하며 살아가느냐에 따라 내일의 삶, 아니 인생 전체에 반드시 영향을 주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어제까지의 일들이 후회되십니까? 그렇다면 바로 오늘 어제와 다른 삶의 방향과 목적을 선택해 보시는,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